자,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체인지메이커 활동 영상에 3학년 선배님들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체인지메이커 명예의 전당에 오른 우리 3학년 선배님들을 좀 소개해 주려고 하는데요. 자, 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혐오표현 사라져볼게.
야! 아유, 야! 아, 예, 반갑습니다. 요란한 소개 감사하고요. 자, 그러면 개인별로서 자기소개 간단하게만 해주세요.
저 먼저 할까요?
네.
어디를 봐야 되죠?
아, 상관없습니다.
여기 봐야 되나? 네, 그러면 여기 볼게요.
네.
네, 저는 혐오표현 사라져볼게 얍 팀의 조장 김예림입니다.
네.
네.
네. 저는 조원 주민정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조언으로 시작해 총무로 <laughs> 활동을 마무리하게 된 노희망이라고 합니다.
네.
네. 아, 이렇게 띄엄띄엄 얘기를 하시니까 제가 편집을 정말 열심히 해야 자, 두 번째로 갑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선정했던 이유가 궁금해요. 이 조에서 처음으로 해결하려던 문제가 뭐였죠?
일단 진로를 가장 먼저 생각을 했었을 때 저는 미디어였고 희망이는 언론, 아니 광고 홍보 쪽이었고 민정이는 일본어나 일본 문화 쪽이었다 보니까 합치는데 조금 어려웠었는데 처음에 생각을 하다가 그러면 언론으로 잡아서 언론의 혐오 표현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자 그래서 정했는데 활동을 진행하다 보니까 이제 마무리쯤에는 거의 혐오 표현에 집중을 했던 것 같습니다.
광고.
아, 네. 그러니까 이제 언론에서 혐오 표현을 쓰는 것으로 시작해서 좀 언론에 좀 더 중점이 있었다가 혐오 표현을 좀 없애보겠다.
네. 네.
이제 이런 부분에 좀 중점을 뒀군요. 그래서 조 이름이 혐오 표현 사라져볼게 얍인 거고.
사라져볼게요.
네. 그러면 혐오 표현 속에 혐오란 무엇인가 그 정의가 좀 우리 후배들이 궁금할 것 같은데요. 혐오가 뭡니까?
저희가 조사한 혐오 표현 속에서 혐오의 의미가 어떤 것이냐면 그냥 혐오, 평소에 생각하는 혐오란 약간 감정적으로 싫어하고 배척하는 느낌의 혐오를 생각하실 텐데 여기서 사용된 혐오라는 의미는 그냥 감정적으로 싫은 것을 넘어서서 어떤 집단에 속하는 사람들의 고유한 정체성 자체를 부정해버리는 의미를
그쵸. 아예 정체성을 부정을 하는. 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아마 예림이가 정리를 하셨을 텐데, 아, 참 이것도 소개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자, 그럼 한번 들어볼까요?
네, 저희가 우리 끝까지 3학년 2학기까지 이렇게 자발적으로 활동하면서 한빛소리, 우리 학교 최고의 언론 동아리, 아니, 사실 유일하죠. 예. 거기에다가 이렇게 특별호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 작업을 해주셨는데요. 그래서 지금 벌써 월요일 만에 거의 동이 났다고 하던데요. 맞나요?
정말요? 진짜요?
예, 예, 진짜 거의 다 가져가서 보셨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음.
그래서 더 필요하시면 이제 얼마든지 인쇄를 해드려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도 이제 들어가 있는데요. 혐오 표현 사용을 목격한 적이 있냐는 그 통계에 무려 몇 퍼센트입니까, 이게?
95%.
95%.
95%의 학생들이 혐오 표현을 목격한 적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게 정말 좀, 예, 놀라운 일입니다. 그래서 탐구 과정은 우리 신문을 보시면 알 수 있으니까. 자, 제가 근데 이 활동을 하는 지금 이 팀한테 가장 놀랐던 점이 있어요. 제가 <laughs> 그 얘기를 하기는 했죠. 우리 마을 지역에 이제 사시는 뭐 선생님이나 아니면 또 이제 전문가분들한테 뭐 전화 통화라든지 좀 접근을 해서 좀 도움을 받아보라고 얘기는 했는데, 이렇게까지 할 줄은 제가 <laughs> 몰랐거든요. 그 혐오 표현 분야에 아주 전문가셔서 말이 칼이 될 때라는 책을 내신 숙명여대 법대 교수인 홍성수 교수님께 인터뷰를 땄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죠? <laughs> 제가 이걸 사실 처음 알았을 때도, 아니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인 거냐, 막 제가 엄청 당황해서 막 얘기했던 게 기억이 나요. 혹시 좀 뒷이야기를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사실 저희는 이 교수님이 어떤 연구를 하시고 어디에서 뭘 하시는 분인지 몰랐어요. 전혀 모르는 상태였는데 저희가 이제 이 문제에 대해서 조사를 하면서 이제 여러 자료를 찾아보다가 교수님께서 하신 인터뷰 글을 보게 됐어요.
아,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 글의 내용이 이제 저희가 찾고 있는 내용과 밀접한 부분이 있어서 교수님께 연락을 드려서 자문을 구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제 그 글을 공유를 하면서 조원들한테 이제 교수님께 연락을 드려보자 하고 친구들한테 제의를 했더니 애들이 다 해보자 해가지고 이제 교수님 메일도
네.
음.
같이 찾고 뭐 전화번호도 찾았다가 뭐 <laughs> 이러면서 교수님 메일로 이제 혹시 저희가 이런 조사를 하고 있는데 혹시 자문을 좀 받을 수 있을까요?
네.
하고서 메일을 드렸더니
네. 아, 예. 그 메일 내용도 지금 스크린샷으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예, 제가 넣을게요.
네.
예.
네, 그래서
최대한 정중하게 하려고
그리고 매일
네.
노력을 했어요.
진짜 메일 쓰는데 엄청 오래 걸렸어요.
쓰는데도 모여가지고,
하루를 꼬박
그리고
네.
세워서.
그렇게 열심히 한 그 이야기가 있었구나. 제가 또 몰랐어요.
왜냐면 무리하면 안 되니까.
아, 그렇죠.
네.
그것도 잘 썼으니까 사실 이게 통과가 됐겠군요.
그럼요.
<laughs>
그렇죠?
네.
기대가 됩니다. 보셨죠? 지금 보이시죠? 네. 아, 그랬었군요. 그래서 메일을 보셨고
네.
보셨고, 바로 그날에
어떻게 된 거죠?
새벽 3시, 새벽 3시에,
그날 저녁에, 예, 예,
새벽에
새벽에
맞아요.
메일이 와서 전화번호를 주시고
달려오셔가지고, 를 남겨주셔가지고.
와,
남겨주셨어요.
이 번호로 연락을 주세요 라고 해서
맞아요.
정말 저는 사실 이 친구들도 멋있지만 이 선생님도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홍성수 교수님께서도 외면하지 않으시고 메일을 잘 써서 <laughs> 보이시죠? 그랬었군요. 그래서 실제로 <clears throat> 어떻게 만난 겁니까?
그 만남은 비대면으로 진행을 했고,
네.
아무래도 교수님도 되게 바쁘셔가지고
너무 바쁘셔가지고,
그쵸.
일정 잡는데 며칠을
네.
맞아, 맞아, 며칠 좀 걸렸는데, 네.
<laughs> 기다리면서
그래서 줌으로 하셨나요?
아니, 그 연락처를 받아가지고 저희가 이제 문자로 이때 이때 혹시 가능하실까 여쭤봤는데, 그날 이제 일정이 있으셔가지고 조금만 기다려주면 이제 이때 가능하겠다 시간 보내주셔서 저희가 이제 온라인 여기 모여가지고 같이
통화? 네.
통화를
통화로.
그래서 통화, 네, 그래서 전화 인터뷰를 하셨군요.
네. 네.
일단은 너무 대단합니다. 체인지메이커 활동을 하면서, 이렇게까지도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어떤 한계점이 있었는데 그걸 벌써 해주신 것 같아서 우리 후배들이 그렇게 이제 그런 외부나 내부 이렇게 자원들하고 연락할 때 좀 힘이 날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한 일을 하셨습니다.
야!
자, 그러면 다음으로는 교수님과의 실제 인터뷰 내용을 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이제 우리 민정이가 또 정리를 해줬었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혐오 표현을 사용하는 이유에 대해서 좀 추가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혐오 표현 사용 이유에는 굉장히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고 했는데 가장 인상이 깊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일부의 사실을 포함한 내용이라면은 사실을 얘기하는 거니까 주저없이 잘못이 됐다는 생각을 하지 않고 부풀려서 얘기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사실인 게 있다는 거죠.
네.
그 혐오 표현 안에서도.
네.
근데 이제 그거를 좀 과장하고 아예 혐오까지 하는 표현을 하는데 정당화가 좀 되는 걸까요, 그러면?
네. 네. 그런,
이건 사실이지 않냐? 라는 부분이 생기는 거니까. 그러면 이 일부의 사실이라고 하니까 저희가 또 생각나는 우리 학교의 일화가 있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뒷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희가 뒷장을 보시면 차기 학생에 바란다라는 패들렛 기억하시나요?
네.
기억합니다.
3학년들은 잘 못 받기도 했다고 하는데, 예, 그랬죠.
네. 바빴어가지고.
그때 한창 또 바빴을 때인데요. 그 패들렛을 이제 보신 분은 다시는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다.
음, 음, 음,
거의 이 느낌으로. <laughs> 저는 그랬거든요. 그 안에 너무 다양한 정치, 경제, 역사, 문화, 모든 전 범위의 혐오 표현, 차별적인 표현들이 많이 나왔었어요. 사실 여기에 속한 것 많이 아니었거든요. 솔직히 얘기해서. 그래서 이제 참 많이 놀라고 좀 분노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거 읽기도 어렵지만 어떤 표현이 있었죠? 예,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예, 지금. 네, 네. 읽고 싶지 않아서, 예, 지금 이 자막으로 나가고 있는데요. 자, 지금 요 표현 속에 보시면, 담배를 피운다라는 이제 행위가 있고, 근데 그 월담이라는 또 행위가 있으며, 지금 우리 학생들 사이에서 논란이 됐던, 예, 그런 것들이 있었고, 이제 미래 딸배 전형이라는 이 표현이 정말 큰 문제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그럼 일부의 사실은 무엇이었겠습니까?
담배를 핀다는 사실이
음, 그쵸.
아, 그쵸?
아주 자그마한
예.
음,
사실이지만
예, 그래서 담배를 핀다는 건 분명한 사실인데, 담배를 피우는 그 학생들이 어떻게 보면 좀 우리 학교 안에서 어떤 뭐 존재 자체를 좀 잃게 하는 그 정체성 자체에 대한 어떤 잃게 될 만한 좀 혐오적인 표현까지 가지 않았을까. 예, 미래 딸배 전형 뭐 이런, 예, 아주 차별이 심한 그런 표현을 했던 거죠.
차별이죠. 네.
뭐 내신이 안 좋고 뭐 이런 각종 차별들이 쏟아졌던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여기도 적었지만 담배 피는 것 자체는 정말 나쁜 행위가 맞죠. 우리 청소년들이, 예, 학생이니까 그렇긴 한데 그렇게까지 비하하는 게 당연한 것일 수는 없다고 저도 생각해요.
네. 학생이니까.
또 여기서 얘기했었던 거 추가로 또 얘기해 보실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이제 앞에 있는 교수님 인터뷰나 아니면 저희가 뒤에서 얘기했던 것 중에 능력주의 얘기가 나오는데 3학년 학생들은 사실 선생님 수업 시간에 저희가 이제 공부를 했던 내용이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1, 2학년 친구들은 아직 접해본 적이 없으니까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좀 설명을 드려보자면, 네, 능력주의라는 것이 이제 그 약간 학벌이나 아니면 각 개개인이 가진 그 능력을 가지고 이제 할 수 있는 것들에 이제 좀 급을 나눠서
계급을 나누는.
그쵸, 그쵸.
판단하는 약간 그런 가치관 아니면 관점이라고 보이는데요. 이제 그것도 이제 여기에 있는 말에도 해당이 되는 것 같아서 저희가 여기 뒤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에 대한 얘기도 한번 생각해보면 좋지 않으실까 하는.
예. 예. 능력주의가 한마디로 예를 들면 공부 잘하는 게 최고다. 더 좋은 대학 나온 게 최고다. 그 아래 사람들은 다 별로다. 이런 유의 쉽게 얘기하자면 그런 것 같고요. 여기서도 보시면 일단은 배달 종사자들을 이게 낮춰 부르는 말이고, 그렇죠? 공부를 못하니까 배달업에 종사하게 될 거다라는 표현은 분명히 좀 능력주의적인 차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내용은 이제 여기까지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정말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했던 거는 이 논란 속에는 월담이라는 또 그 단어가 또 키워드가 있었어요. 우리 학생회장이 월담을 했다, 아니다 에서 사실 또 이 내용이 시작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속 시원히 이제 처음으로 털어놓고 얘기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우리가 만들어 놓으셨던 이 신문이어서 저는 진짜 이건 이런 특종이 있나. 이게 또 이렇게 하게 된 계기는 또 누가 좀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그 인터뷰 참여하셨었죠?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어떻게 후기를 좀 전해주시겠어요? 어떻게 시작하게 됐죠?
우선 이 회장, 부회장 친구들에게 우선 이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꺼내서 좀 상처가 될 수도 있으니까 이거에 대한 얘기를 혹시나 괜찮다면 해줄 수 있냐라고 물었었죠. 근데 흔쾌히 이런 걸 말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저희 너무 좋다라고 흔쾌히 받아줘가지고 아주 감사했습니다.
예. 네, 그래서 또 저도 이제 그 끝 부분에 참여를 했는데 또 너무 화기애애하게 또 진행을 했었던 게 생각이 납니다. 사진은 굉장히 <laughs> 사진은 무슨 엄청난 사죄를 하는 모양처럼 됐는데요. 예. 아무튼 그 내용, 이것도 마찬가지로 좀 내용 읽어보시면 오해를 하고 있던 것 부분에 대해서는 오해를 풀 수 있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이 친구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학생의 일에 되게 진심인 것 같아요.
네, 진심이었어요.
맞아요.
정말 열심히 앞으로 더 해나갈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들이 좀 들었습니다.
또 이제 학생회장, 부회장 친구들이 한 얘기들이 정말 많았는데 여기에 다 실지 못한 얘기도 참 많거든요.
네. 아, 맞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아쉬운 마음이 컸고, 이제 학생회 친구들도 이제 선거, 아니, 선도에 대해서 이제 약간 체제에 대한 변화를 주려고 노력하는 모습들도 인터뷰를 하면서 많이 보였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건 또 혹시 학생의 특집호를 또 <laughs> 학생의 친구들의 의견이 있다면 충분히 할.
아, 학생 특집부를, 그거는, 아, 예. 예. 네. 그쵸. 그 학생회가 알아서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그거 참 궁금한 거 있죠. 보통은 1학기 말에 체인지메이커 3학년 친구들은 끝납니다.
네.
그게 솔직히 제가 끝낸 건 아니고요. 자기들이 끝을 내죠.
그쵸.
사실 어떻게 보면 수시 원서 접수가 끝나니까 생기부 기록은 이제 다 끝났으니까. 그래서 솔직히 얘기해서 너무 놀랬어요. 이렇게 지금 거의 10월까지 자발적으로 이렇게 짬을 내서 이 3학년 2학기까지 활동을 하신다는 게 어떤 연유로 도대체 무슨 동기와 그런 것들이 이제 되어서 하셨는지 좀만 얘기해 주세요. 다 한 번씩 뭐, 예.
네, 한마디씩.
<laughs> 재호쌤이 먼저 사실 저희 주제가 좋다고 말씀도 해주셨고, 이제 뭔가 저희가 이렇다 할 뭔가 결과라든지 아니면 해결책 같은 게 나온 게 없어서 저희도 사실 아쉬운 마음이 컸는데,
이렇게 인터뷰까지 한 건 정말 대단했지만,
네,
네.
마무리가 안 되니까.
안 된 느낌이라.
그러니까 이제 사실 그 인터뷰 내용도 우리만 알고 있고, 네, 그냥 그랬던 거죠.
네.
네.
그래서 아쉬운 마음이 컸는데 좀 더 이렇게 해서 결과를 내보지 않겠냐고 먼저 권유를 해주셔서 저희도 이제 그런 욕심껏 해서 이제 활동을 마무리했던 건데 다행히 마무리가 잘 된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
네, 그래서 마무리를 하려고 했던 그런 마음을 또 뭐,
네. 그리고 릴민 언니?
그리고 이제 마무리를 지어서 1학년, 2학년, 2학년도 이제 체인지메이커를 지금 계속 하고 있잖아요. 이제 저희의 사례가 좋은 예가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네, 그렇죠. 아마 이번에 그 대입 학과를 어디를 쓰셨었죠?
미디어 했었죠.
그쵸. 미디어였죠. 그러면 그런 거에 있어서는 이런 경험은 어땠을까요?
면접 같은 거를 볼 때도 지사장관 분이 이제 질문을 할 때 비교과 활동에 대해서 질문할 때 체인지메이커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었고.
그랬었군요.
네, 일단 저희는 인터뷰를 하고 마무리를 했잖아요.
네. 네.
근데 이 1학기 안으로만 그 내용이 인터뷰까지 내용이 적히긴 했는데 이 패들렛 사건이 1학기 말에 발생을 하면서
그쵸. 완전 정말 한 하루 이틀 방학 전에, 예, 그쵸.
이것도 연관을 지어서 우리가 어차피 신문을 내자고 자발적으로 2학기 때 생각을 했었고 내용이 많았으니까 그래서 이 패들렛 사건을 좀 시간이 있다면 파헤쳐 보자라고 생각을 해서 2학기까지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쵸. 너무 그건 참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제가 그 일에 있어서 어떤 사실 선생님들 입장에서도 학기 말이었기도 하고 어떤 그 입장도 표명을 하지 못한 채로 지나갔는데 속으로는 저도 그랬거든요. 이거 내가 진짜 이대로 넘기지 않을 거야 생각은 했으나 그걸 실제로 넘기지 않고 이렇게까지 정말 어떻게 보면 화제를 일으켜주고 이렇게 혐오 표현에 대해서도 더 잘 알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준 우리 3학년 친구들한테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이제 거의 마지막이네요. 그 명예의 전당에 오른 소감이 어떻습니까?
일단은
네.
일단 저희가 생각해도 저희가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laughs>
진짜 맞아요. 제가 이 활동 몇 년을 했는데 이렇게 끝까지 하는 건 전 처음 봤어요.
왜냐면은 하나를 자꾸 물어 늘어진 거는 정말 대단한 거니까.
네, 맞습니다.
대단하지. 그건 맞지만, 솔직히 말하면 이제 다른 체인지메이커 조들도 저희같이 2학기까지 시간을 써먹을 수 있었으면 다들 훨씬 더 좋은, 저희보다 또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맞습니다.
또 저희 이렇게 활동 마무리 하는 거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해보지 않겠냐고 일 벌여주신 재호쌤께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저희도 이제 마무리하면서도 정리가 안 된 부분들도 많았기 때문에 그걸 정리하면서도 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방향도 좀 못 잡겠고 하는 게 있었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옆에서 계속 그건 이렇게 가는 게 좋지 않겠냐 하면서 방향 잘 잡아주신 재호쌤께 저희는 더 감사드리는 것 같아요.
네. 더 얘기해야 하셔도 되는.
재호쌤 덕분에 명예의
<laughs>
아, 재호쌤 덕분에.
전당이 될 수 있었다.
맞아요, 맞아요. 맞다, 맞다.
맞아, 맞아.
이거다.
진짜. 재호쌤 덕분이다.
다 재호쌤 덕이다.
<laughs>
민정이는 더 얘기할
저요? 사실 저희가 아무리 1학기가 그 내신이 끝났다고 해도 2학기 때가 솔직히 더 바빠요. 2학기 초반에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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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바빠요.
맞아, 맞아. 진짜.
그 면접 준비도 하고 하면서 그래도 이거를 할 수 있었던 게 면접에서 써먹어야지 하는 생각,
동기부여.
맞지, 맞지,
완전, 완전.
동기부여가지고
맞지, 맞지.
그런 것도 또 있었군요.
네, 굉장히 영광입니다.
네.
마지막으로는요, 앞으로 이제 체인지메이커의 활동을 이제 계속 이어나갈 우리 1, 2학년 친구들한테 좀 해주고 싶은 말들이 하나씩 있을 것 같아요. 희망이부터 얘기해줘.
그렇게 일단 뭔가 저희도 이렇게 이 체인지메이커 활동 진행하면서 사실 처음에 잡았던 방향이랑 지금 끝난 방향이랑 완전 다른 방향으로 진행이 돼서 끝난 거라 혹시 만약에 체인지메이커 활동을 진행하면서 뭔가 이게 맞나 싶거나 아니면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거나 이렇게 해서 갈피를 못 잡는 상황이 되었을 때 좀 그래도 걱정하지 말고 내가 지금 찾아내고 얻은 정보가 그게 맞는 거니까 그거 따라서 가다 보면 이렇게 해서 저희처럼 좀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방향이 어느 방향으로 가든 쭉 끌고 가는 어떤 지속성, 그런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민정이는 아까, 예.
저희가 우선 혐오 표현을 주제로 체인지 메이커라고 좀 변화를 주는 활동이라고는 하지만 사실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하지 못했잖아요.
그쵸. 이게 세상에 혐오 표현을 없앴으면 노벨상을 <laughs> 받아야 되는데.
네. 세상 일이니까. 혐오 표현을 완전히 없애지는 못했지만 우선 우리 학교에 있는 이런 작은 사건부터 이렇게 파헤치고 조금 더 이 혐오 표현에 대해서 자세하게 공부할 수 있었던 그런 공부, 탐구에 좀 초점을 맞춰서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해결하지 못해도 명예의 전당이 됐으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공부하고 탐구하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예림이는 아까 사실 얘기 또 했지만 네.
일단 많은 저희 학년도 그랬고 많은 친구들이 아마 이거 체인지메이커 이렇게 열심히 해서 어디다 써먹을 수 있겠냐 이런 생각을 한 친구들이 많단 말이죠. 아무래도. 그런데 그것보다는 어디든 써먹을 때가 정말 많고 나중에 활용할 것도 있고 그러니까 포기하지 않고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재호쌤한테 요청을 하면 <laughs> 재호쌤이 그래도 뛰어다니시고 엄청 열심히 대기하고 계시니까 <laughs> 요청을 하시면은 도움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뛰어다니시니까.
그게 1, 2학년 수업이 없으니까 제가 이름도 잘 모르는 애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칭찬 잘해주는 통통한 선생님이 지나갔다. 나더라고.
진짜요?
홍현 선생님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셨.
진짜요?
그래서.
칭찬 잘해주는 통통한 선생님을, 네, 많이 써먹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저는요, 마지막으로 겁 먹지 말고 진짜 도전했으면 좋겠어요. 이 체인지메이커 활동이 사실 도전하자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또 지금 이 선배들한테 가장 감동했던 건 이렇게 학교에 있는 이 내부 자원을 활용했던 거, 그리고 외부에서도 얼마든지 문을 두드려서 한번 시도하는 그런 겁없는 도전, 그런 시기가 지금 아니면 또 언제 해보겠습니까?
음, 음.
여러분 또 대학생 되면 갑자기 겁이 엄청 많아져요. <laughs> 이런 거 직접 해보겠어요?
아, 못하죠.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정말 다시 한번 고생 많으셨고요. 그러면 우리 이렇게 또 촬영을 한번 마쳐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우리 다 같이 그러면 사라지면서 마쳐보겠습니다.
어.
자, 우리 또 조 이름 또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지금까지 저희는 혐오표현,
어디 봐야 돼? <laughs>
아무데나 봐, 빨리. 자, 저기 봐, 봐.
어디 봐?
여기 볼까요?
네.
<laughs>
예림이가 해.
네. 지금까지 저희는 혐오표현 사라져볼게 였습니다.
야,
안녕.
안녕.
가, 이제 사라져, 빨리, 빨리.
네.
자, 자, 자. 나와, 나와. 자, 이거는 그냥 이래서 넣어야겠다. <laughs> 지금 이렇게 나가는 거 그냥.
안녕하세요. 저희는 혐오표현 사라져볼게 야!
야! 가, 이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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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미치겠네, 진짜.
이게 맞나?
아유, 어디 가셨죠?